가톨릭 성경 읽기 쓰기 10분, 구약성경 179일차 총 304일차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네 곁에 있고 네 입에 있고 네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당신은 나를 떠나서 가다가 베냐민 영토 첼차에 있는 라헬의 무덤 근처에서 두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요. 그들은 당신에게 당신 아버지는 당신이 찾으러 다니던 암나귀들을 이미 찾으셨소. 이제 나귀 걱정은 놓으셨지만 내 아들은 어찌 되었을까 하시면서 당신들을 걱정하고 계시오 하고 말할 것이오. 거기에서 더 가다가 타보르의 참나무에 이르면 하느님을 예배하러 베텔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오. 한 사람은 새끼 염소 세 마리를 끌고 한 사람은 빵 세 덩이를 들고 나머지 한 사람은 술 한 부대를 메고 있을 것이요. 그 사람들이 당신에게 인사를 하고 빵 두 덩이를 줄 것이니 받으시오. 그런 다음 당신은 필리스티아인들의 수비대가 있는 기브아 엘로힘에 이르게 될 것이요. 당신이 그 성읍에 다다르게 되면 산당에서 내려오는 예언자들의 무리를 만날 것이요. 사람들이 그들을 앞서가며 수금을 뜯고 손북을 치고 피리를 불고 비파를 타는 가운데 예언자들은 황홀경에 빠져 예언하고 있을 것이요. 그때 주님의 영이 당신에게 들이닥쳐 당신도 그들과 함께 황홀경에 빠져 예언하면서 딴 사람으로 바뀔 것이요. 이런 표징들이 당신에게 닥치거든 하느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든지 하시오.
당신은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시오. 나도 뒤따라 당신이 있는 곳으로 내려가서 번제물을 바치고 친교제물을 드리겠소. 내가 당신에게 갈 때까지 이레 동안 기다리시오. 그때에 가서 당신이 해야 할 일을 내가 알려주겠소. 사울이 몸을 돌려 사무엘을 떠나가려는데 하느님께서 사울의 마음을 바꾸어 주셨고 바로 그날 이런 표징들이 모두 일어났다. 사울이 종과 함께 그곳 기브아에 이르렀을 때 예언자의 무리가 오고 있었다. 그러자 하느님의 영이 사울에게 들이닥쳐 그도 그들 가운데서 황홀경에 빠져 예언하였다. 사울을 전부터 아는 사람들은 모두 그가 예언자들과 함께 황홀경에 빠져 예언하는 것을 보고 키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지? 사울도 예언자들 가운데 하나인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거기에 있던 사람 하나가 이들의 아버지가 도대체 누구지? 하고 물었다. 그리하여 사울도 예언자들 가운데 하나인가? 라는 속담이 생겨났다. 예언이 끝나자 사울은 산당으로 갔다. 사울의 삼촌이 사울과 그 종에게 어디에 갔었느냐 하고 묻자 사울이 대답하였다. 암나귀들을 찾아 나섰지만 찾을 수가 없어서 사무엘께 갔었습니다. 사울의 삼촌이 다시 물었다. 사무엘께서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어서 말해보아라. 사울이 삼촌에게 그분께서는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일러주시더군요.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나 그는 사무엘이 왕권과 관련하여 말한 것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사무엘이 백성을 미츠바로 불러 주님 앞에 모아놓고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소. 나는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라왔다. 내가 이집트인들의 손에서 그리고 너희를 억누르던 모든 나라의 손에서 너희를 빼내었다. 그런데도 오늘 여러분은 온갖 재앙과 재난에서 여러분을 구해주신 여러분의 하느님을 배척하면서 안 되겠습니다. 우리에게 임금을 세워 주십시오 하고 청하였소. 그러니 이제 지파와 씨족별로 주님 앞에 나와 서시오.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자 베냐민 지파가 뽑혔다. 다시 베냐민 지파를 씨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자 마트리 씨족이 뽑혔고 이어 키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를 찾아보았으나 그는 보이지 않았다. 그들이 다시 주님께 그 사람이 여기에 와 있습니까? 하고 여쭈어 보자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렇다. 저기 짐짝 사이에 숨어 있다. 그들이 달려가 그곳에서 사울을 데리고 나왔다. 그가 사람들 가운데에 서자 그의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다. 사무엘이 온 백성에게 주님께서 뽑으신 이를 보았소? 온 백성 가운데 이만한 인물이 없소 하고 말하자 온 백성이 환호하며 임금님 만세 하고 외쳤다. 사무엘은 백성에게 왕정의 권한을 설명하고 그것을 책에 적어 주님 앞에 두었다. 그런 뒤에 온 백성을 저마다 자기 집으로 돌려보냈다. 사울도 기브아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갔는데 하느님께서 마음을 움직여 주신 용사들도 그와 함께 갔다. 그런데 몇몇 불량한 자들은 이 친구가 어떻게 우리를 구할 수 있으리야 하면서 사울을 업신여기고 그에게 예물도 바치지 않았다. 그러나 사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야베스 길앗을 포위하였다. 그러자 야베스 사람들이 모두 나하스에게 말하였다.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우리가 당신을 섬기겠소. 그러나 암몬 사람 나하스는 내가 너희 오른쪽 눈을 모두 후벼 내어온 이스라엘에 대한 모욕으로 내놓는다는 조건 아래 너희와 계약을 맺겠다 하고 대꾸하였다. 야베스의 원로들이 그에게 사정하였다. 우리가 이스라엘 곳곳에 전령들을 보낼 수 있도록 이레 동안만 말미를 주시오. 만일 우리를 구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당신에게 항복하겠소. 전령들은 사울의 기브아에 가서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였다. 그러자 백성은 모두 목 놓아 울었다. 마침 사울이 소를 몰고 밭에서 오다가 백성에게 무슨 일이 있기에 저렇게 우느냐 하고 물었다. 그들은 사울에게 야베스 사람들의 소식을 들려주었다. 이 소식을 듣는 순간 하느님의 영이 사울에게 들이닥치니 그의 분노가 무섭게 타올랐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